슬기로운 두 반장 전북 임실에서 출발합니다.
웅 과장님, 이제 곧 영농철이 다가오지 않겠습니까?
네. 아, 그러네요. 이제 삼월이니까 슬슬 농촌도 바빠질 때가 됐습니다.
네. 맞아요.
네.
어떻게 겨울 내내 우리 농가밭들 좀 잘 쉬었나?
잘 쉬었니?
어, 잘 쉬었니?
네. 이 농사 짓는데 꼭 필요한 게 있죠. 필수템.
음, 꼭 필요한 거 두반장?
두반장 말고요.
<laughs> 말고 말고 우리 말고.
아, 물론 두반장도 맞는데. 네.
아, 농기계!
농기계.
농기계 꼭 필요하죠.
농기계를 잘 점검하고 준비를 해둬야 한단 말입니다.
네.
네.
그쵸. 어떻게 좀 점검할 때 있는지 같이 한번 찾아보고. 깜짝이야.
그러니까 어,
어?
어, 이거는 농기계 소리가 아니고 어, 이런 농촌에서 갑자기 이런 나를 버리.
아라리 나를 버리고. 어?
네, 이 연주 소리를 따라가 봤더니요. 아니 글쎄 무대가 특이하더라고요.
아이고, 어쩐 일로 이렇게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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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셔요. 아이고.
연주자 선생님이신가요?
어떻게 이런 곳에.
아니요, 지금 기계 잠깐 그 정비하다가
네.
네.
심심해서
어머나.
아?
한번 둘러봤습니다. <laughs>
이야, 심심해서 그냥
제, 저희가 지금 어디 밑에 있냐면은 예.
어마어마한 크기의 트랙터가 있고 막 공구들이 막 이만큼 막 수백 가지가 연장들이 있고.
연장?
네, 공구라면 없는 것 빼고 다 있다는 이곳. 농기계 수리센터 못지않게 공구가 아주 다양합니다.
음.
농사를 한 십만 평 짓다 보니까
십만 평이요?
<laughs>
아니 글쎄 경작지가요, 축구장 마흔여섯 개 크기인데요.
아,
그만큼 농기계도 많이 필요하대요.
대형 장비가 한 큰 것이 한 여섯 대, 소형 트랙터가 네 대,
네.
네?
와.
종합 열 대가 있고요.
네, 자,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뭐, 아유, 그야말로 농기계 천국입니다. 아유.
아버님 혼자 관리하세요?
아니요, 아들하고. 이리 와봐.
아드님?
<laughs>
예, 아버지.
아니, 아이고, 아,
어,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아드님은 그러면은 농사 뭐 지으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같이
거의 한 이십오, 육 년 됐죠?
네. 이야.
우리 저 손주가
네.
네. 자랑 타임.
김, 김제
네.
네.
농업고등학교
세상에.
아, 아, 이거, 이거.
대를 이어준다니까 참 마음이 뿌듯하죠.
아유.
<laughs>
농기계 점검 제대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려주시죠.
예.
자, 출동.
이 안에도 한번
네, 먼저 겨울 동안 잠들어 있던 농기계를 깨워야 한다는데요.
오, 우와.
장시간을 두면은 배터리가 방전돼.
아.
겨울에는. 그래, 한 시간 걸어놔야 이게 유압이 좀 열을 받아가지고 겨울에는 좋아요.
네, 한 시간이 지나면요, 이제 시동을 끄고요. 엔진이 멈춘 상태에서 그 주변을 점검해야 한답니다.
우와.
네, 이렇게 겨울 동안 수북하게 쌓인 먼지들을 탈탈탈 털어내주고요. 기계 구석구석 안전한지도 확인했습니다.
이건 무슨 장비예요, 아드님?
이 타일을 윤활유.
윤활유?
윤활유. 아, 기름, 기름 나와요?
아.
예, 예.
아.
네, 녹슬지 않게 군데군데 기름칠도 해줬는데요.
우와, 우와. 기름 나온다, 까만 기름.
네, 그런데 각별히 신경 써야 하는 기계가 있답니다.
이거는 거름을 살포해주는 기계.
거름을 살포해요?
네, 대형 트랙터에다 살포기까지 연결돼 있으니 정말 크고 길더라고요.
뒤에 이만큼 또 이어져 있으니까 운전하기도 되게 까다롭겠는데요?
녹록길 좁은 데만 이렇게 다, 다니하니까 더 힘들어.
어렵죠.
어려워. 그러다가 보니까 작년 봄에 이 내리막길에 음.
응.
이거 브레이크 장치가 안 돼갖고 야가 밀어갖고 내가 뒤집어져 갖고 어?
어이구.
앞에 치는 브레이크 장치가 있는데 뒤에 것이 밀으니까 중량이 이게 큰 걸 밀으니까
어머.
네, 앞에서 브레이크를 잡아도 이 뒤편 살포기는 멈추지 않아서 전도된 겁니다.
점검을 정말 철저히 해야겠네요.
네.
기계만 부서져 갖고 돈만 몇 천만 원 들어갔지. 그래갖고 이제 이걸 또 이제 개인이 우리 사비로 이 브레이크를 또 달았어.
다섯. 아.
사고 난 뒤로 이것은 정비를 잘 해놓은 거예요.
어. 네, 다시는 사고가 안 나게끔 더 열심히 점검을 이어갔습니다.
사십오까지?
네, 타이어 하나하나 공기압도 확인을 했습니다.
사십 됐, 됐죠?
예.
이렇게 트랙터 열 대 모두 꼼꼼하게 점검했습니다.
농기계들 정비 싹 한번 하니까 마음이 좀 이렇게 후련한 느낌이 드는데 어떠세요?
아유, 좋습니다.
아...
또 이렇게 정비해서 일 년 한 해 또 봄철 일 시작하면서 안전하게 천천히 서두르지 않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농사도 대풍!
대풍합시다.
대풍합시다. <laughs>
네, 점검을 마치자 저희랑 꼭 가야 할 곳이 있으시대요.
기술센터에서
네.
네.
농기 교육이 있디야.
교육?
어, 그러니까 우리 그래 한번 가보세요.
아, 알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휴, 이게 뭐 농기계 안전교육이라든지 많이 들어오셨네요.
네.
한종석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경운기를 예, 키시동으로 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가 스타팅이라고 해서 핸들키로 시동하실 수도 있죠. 예, 핸들키로 시동할 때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렇게 시동을 걸면 여기에서 잘못해서 이렇게 턱을 칠 수가 있어요.
음.
예, 그래서 항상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시동을 거셔야 돼요.
음.
예, 급하실 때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면 다치게 되죠. 항상 예, 가슴이, 가슴이 예, 스타팅 위치에 나 있게.
예. 이런 교육을 꼭 받아야겠어요.
맞아요.
그리고 전국에서 사망사고가 가장 많이 나는 기종이 경운기입니다.
네, 농기계 사고는 매년 천 건 넘게 발생하는데요.
그중에서 사고가 가장 많이 나는 게 바로 경운기입니다. 이게 농로뿐 아니라 일반 도로도 주행할 수 있다 보니까 교통사고도 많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우리 농가분들께서 조작 미숙으로 인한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 조향 클러치가 평지와 내리막길이 달리 조정이 됩니다. 평지 같은 경우는 내가 오른쪽으로 가고 싶으면 조향 클러치를 오른쪽 조향 클러치를 작동하지만 내리막 같은 경우는 내가 오른쪽으로 가고 싶으면 왼쪽 조향 레버를 작동해야 됩니다.
반대예요?
네. 어, 헷갈리더라고요.
근데
그러니까요. 이게 평지에서는 오른쪽 레버를 누르면 오른쪽으로 돌지만요. 이 내리막에서는 똑같이 오른쪽 레버를 잡았더니 왼쪽, 그러니까 누른 레버의 반대로 돕니다.
네, 그러니까 평지와 내리막길 각각의 조작법을 충분히 익히고 사용해야 더 안전하겠죠?
아, 근데 이게 또 순간 당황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피부기.
예, 두둑에 비닐을 씌우는 기계라는데요.
얘는 앞으로 못 가고 뒤로만 가요. 후진만 해요. 후진만 하니까 뒤에가 걸리니까 나무 같은데 언덕 같은데 못 봐요.
이게 뒤로 걷다가 돌에 걸려서 넘어진 분이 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꾸 하다가 이놈이 오다가 여기서 털컹 그림자 이렇게 이렇게 넘어졌단 말이야. 그래갖고 이렇게 해갖고 넘어져가 포다시 해갖고 이걸 잡았어.
어...
그래서 여기 여기 밀고 나가는 거야.
아이고.
이렇게 낭 떨어지면 잡아도 쭉 내려와 버려 이렇게 뭐.
네, 이렇게 양쪽에 커다란 칼날이 달려 있어서 아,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이고 말도 못해죠. 그냥 그 놀래갖고 한참 동안 그냥 긴장을 하고.
항상 작업하실 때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시고 안전하게 작업을 하셔야지 풍요로운 농사를 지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이팅!
네, 교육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아주 신기한 표지판을 발견했습니다.
뭐예요?
뭘까요, 이게?
어?
이, 이게 표지판이에요?
위험하다는데요?
백삼십 미터 거리에 위험한 무언가가 있나 본데요. 어허.
바로바로.
네, 세상에나 트랙터가 다가오는 거를 알려주더라고요.
아, 이런 표지판이 있어요? 어머.
어? 저거 왔어요, 저거.
이걸 어떻게 알려주는 거죠?
그러게요. 표지판의 정체가 궁금해서요. 트랙터를 멈춰 세웠습니다.
와, 저기 가볼까요? 와! 아, 안녕하세요.
어이구, 두반장님들. 어이구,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추운데 이렇게 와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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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아이고.
어, 아니, 아니.
진짜 신기한 거 맞잖아요. 제가 진짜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
아유, 예. 예, 예.
아니, 저거! 저기에서 뭐 온다고 막 그림도 나오고.
음.
네, 이 표지판의 정체는요?
우리 동네 효자예요, 효자.
효자요?
네.
아니 막
우리 마을을 지켜주잖아요, 여기. 사고 나지 말라고.
네, 사물 인터넷을 활용한 이 표지판은요. 농기계가 도로에 주행할 경우 그 종류와 거리를 알리는데요. 농기계 교통사고를 줄이고자 도입됐답니다.
똑똑하네요.
네, 이 동네 농기계에는 이렇게 단말기가 부착돼 있대요.
아.
근거리에 무선 통신망이 구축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 표지판하고 같이 상호 통신을 해서 표지판 근처에 농기계가 접근하게 되면은 네.
아.
지금 농기계 종류가 어떤 농기계인지 또 접근 거리가 얼마인지 알려줘가지고 도로를 주행하는 차량 운전자들이 조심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아, 지나가는 차들과 사람들이 농기계 온다고 알라고.
네. 네.
지금 전국에 마흔한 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마흔한 대.
예, 그리고 농기계 부착 단말기는 구백팔십 대가 지금 설치되어 있습니다.
음.
농촌 지역 같은 경우에는 도로 특성상 곡선이라든가 언덕길, 지금같이 교차로가 있어서 농기계가 진입할 때 그 차량 운전자가 농기계를 미처 확인하지 못해 농기계 뒤를 추돌하는 사고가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네.
아, 여기서 사고가 좀 있고 그랬어요?
엄청 많았죠.
아, 엄청.
그냥 자기는 모르고 아, 저 정도에서 그냥 지나가도 되겠지만 지가 피해야겠지 했는데 그냥 받는 거예요.
아이고.
큰 차들이 오잖아요.
네.
뭐 얘네들 안 봐주거든. 그냥 가니까 음, 인명사고도 많이 났어요.
아이고.
아우 세상에.
근데 제가 생기고 나서는 현저히 줄어버렸다는 게 엄청.
네.
아, 그래요?
네.
많이 줄었어요?
네.
그러니 효자라고 하시죠.
네.
좀 많이 줄었나요?
이렇게 도로를 달리는 주행 차량 속도가 한 십일 퍼센트 감속을 했고요.
오.
그 과속 차량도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음. 이야, 아이 박수 치셨, 박수 치셨어요 지금. 아, 네.
십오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얘기를 하지만은 우리는 말 그대로 보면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그러시겠네요.
네.
네, 이 단말기에는 중요한 기능이 또 있는데요.
농기에 부착된 단말기인데요. 운전 도중에 경사 가파른 곳에 가게 되면은 이제 알람을 주는데 경사도가 삼십 도 이상이 되면은 이렇게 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농기계 운전자가 조심 운행을 할 수 있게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농기계가 전복됐을 때 보호자에게도 알린답니다.
농기계 뒤집히는 사고가 발생되게 되면은
아, 바로 사고를 확인해서.
사고 났는지 감지를 하고 있습니다. 센서에서. 예, 이렇게 되면은 이제 농기계 운전자한테 정말 사고인지 확인하는 신호가 가게 됩니다.
아니, 사고 났을 때 솔직히 그 휴대전화로 연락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확인을 안 하게 되면은 이제 보호자 휴대폰에 문자를 보내고 또 관리 시스템에 알람을 줘가지고 긴급하게 일일구라든가 그런 관계기관이 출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신호를 주게 됩니다.
네, 특히 진안 소방서에도 즉시 알람이 가서요. 위급 상황 시 발빠른 대처가 가능합니다.
앞으로도 좀 더 많은 노력해 주셔가지고 우리 고향 안전, 안전하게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예, 농업인의 안전을 위해서 항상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효자!
효자!
지금까지 슬기로운 두 반장이었습니다.